반갑습니다. 정삿갓 외발힐로 전국여행입니다. 아름다운 제주, 제주항에서 바라보는 제주입니다. 이 배는 제주에서 부산으로 출발하는 화요일, 목요일, 토요일은 화목토는 제주에서 출발, 월수금은 부산에서 출발입니다. 6시 30분에 출발하는 배입니다. 자, 저쪽이 건입동입니다. 제주시 건입동. 여기는 6부두, 7부두네. 저쪽이 6부두고 저 앞에서 10부두까지. 오, 제주에 저기도 2층 버스가 있네요. 한결같이 제주도에 오보면 애월의 노을. 저쪽이 애월이죠. 애월의 노을입니다. 주변의 영상들이, 오, 타이타닉 호에. 떠나요 둘이서 모든 걸 잊어버리고 떠나요 제주도. 아름다운 제주도. 이상으로 영상을 모두 마치겠습니다. 정삿갓 외발힐로 전국여행입니다.